다시야! F! 왜, 문 왜 안 열려? F!
방탄 개꿀. 오! 800! 오! 카구팔.
아, 좋다. 저 고라니 잡으러 가자. 웨이스 웨이스! 아, 저거 없지? 야, 빨리 도시락 먹어라! 안녕하세요, 잇섭입니다.
승화입니다.
오늘 살펴볼 제품은 뭐죠?
갓겜 배틀그라운드 아니겠습니까?
airdrop은 아니고 사람이 죽었을 때 나오는 그 상자를 가져왔습니다.
상자.
네, 이것도 이제 인텔에서 저희 집에 보내줬거든요.
도시락이라고 하죠.
근데 되게 독특하게 상자 위에 이렇게 배그 모양이 있고 뭐 다른 건 없어요. 그냥 딱 봐도 그냥 도시락처럼 생겼어. 일단 여기 제품이 많아서 다 꺼내놓고 한번 다시 살펴볼게요. 눈에 띄는 게 이거지.
뚝배기랑 나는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거.
이뚝. 야, 근데 이거 진짜 이 군대에서 쓰는 것 같은 그런 느낌.
한번 실험을 해보자. 이거 뚫리나 안 뚫리나.
어? 안 돼. 방탄조끼는 미군들이 쓰는 것 같아.
두 개.
약간 이거 퀄리티도 좋아. 야, 배그. 아, 비니도 있어, 비니.
이렇게 입고 갈 수 있어.
반갑습니다. 이것도 있어. 방독면. 아니, 야, 근데 이거는 좀 퀄리티가 약간 허접하긴 한데 오버워치에 나오는 그 로드 갈고리.
아, 고무 냄새나. 로드호그. 내가 안 그래도 지금 내려왔지. <laughs>
티셔츠도 한 장 들어있어요. Winner winner chicken dinner, 이 치킨 먹는 그런 티가 들어있고 라지 사이즈라서 좀 클 것 같은데 약간 잠옷으로 입어야 할 것 같아.
아, 치킨이네, 치킨. 치킨 먹는 티. 아.
이거 군번줄. 야, 저거 군번줄에 뭐 있는데?
뭐야 이거? USB 아니야?
오! USB야, USB.
오, 야.
야, 이거 좀 퀄 좋다. 이거는 약간 좀 휴지 같은데,
이거 화장실에서 많이 본 건데.
근데 이거 이렇게 해서 길리 같은 그런 느낌인데?
길리 슈트인가?
야야야야야! 이게 대박이야. 인텔 코어 i7 8700K입니다.
아, 이게 제일 최근에 나온 거야?
6코어 12thread. 이 CPU는 제가 조만간 새로 이제 집에 있는 컴퓨터 게이밍 데스크톱 업그레이드를 해줄게요.
배틀그라운드의 진수.
야, 이거 진짜 무겁다. 후라이팬이에요, 여러분.
<laughs> 와, 이 진짜 무게야, 무게.
야, 근데 진짜 무거워. 이거 들어봐, 들어봐.
오우 씨.
마지막 아이템은 보조 배터리 같은 건데? 야, 야, 불 들어왔다, 불 들어왔다.
맞네. 지금 들어왔. 야, 색깔 바꿔봐. 맞네. 아, 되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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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지? 야, 이런 식으로 야, 색이 이렇게 바뀌어.
오오오. 아, 여기다가 이제 바꾸면 되는구나.
이렇게 인텔에서 보내준 요 박스를 모두 열어봤습니다. 뭐 사실 뭐 별거 들어있는 건 아닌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인텔의 새로운 CPU를 보내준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는 것으로 하고 다음 영상은 인텔 코어 i7 8700K 업그레이드하는 영상을 들고 오겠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.